예, 안녕하세요. 김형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포인터와 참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포인터 어렵다 <laughs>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물론 이제 저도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저도 프로그래밍 처음 배울 때 포인터 저게 <laughs> 뭔 얘기인가 하는 거를 감을 잡는데 되게 오래 걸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좀 바탕으로 삼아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 생각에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이해하기 쉬우려면은 일단 영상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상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가 이 영상 1시간 반, 2시간 이렇게 되겠지만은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완전히 제가 얘기하는 모든 내용을 다 외워야 된다거나 한마디도 놓치지 말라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제가 중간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일단 꼭 질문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알듯말듯한데 그러면은 영상을 약간 앞으로 돌려가지고 다시 한번 본다거나 그런 정도의 노력을 하셔야지 되고요. 물론 당연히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타이핑을 해서 실험을 해보는 그 과정을 하셔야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포인터와 참조자의 정의 부분에서 이게 뭔가를 설명드리는 내용을 대충 듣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포인터라는 거의 정의를 정확히 알면은 사용을 하는 것도 별로 어렵지가 않거든요. 참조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명심을 해서 이번 강의를 들으시면은 아마 포인터에 대해서 아, 이런 거였구나 하는 거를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포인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포인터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제가 중요한 부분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를 많이 하는데 여기 부분에서는 빨간색으로 표시 안 해뒀죠. 사실은 다 <laughs> 빨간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인터 관련해서는 조금 한 부분이라도 좀 빼놓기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다 중요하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포인터를 이해하실 준비가 됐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계속 제가 메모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왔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해하셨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제 맘대로 생각하는 거긴 하지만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자, 이 그림 지난 시간에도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메모리라는 거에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있고 우리가 요거가 중요하다. 이번 시간에 이 스택과 힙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될 거는, 자, 스택이라는 거 작고 빠르다 얘기를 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사실 메모리가 자동으로 정리된다, 해제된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자동으로 정리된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구분선이 생기는데 함수가 호출이 끝나면은 여기 써있던 데이터들 20, 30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사라진다, 이 얘기입니다. 자동으로 함수가 끝나면은 구분선과 그 안에 있던 데이터들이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반면에 힙 메모리는 우리가 메모리를 직접 해제해 주지 않으면 자동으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요거를 이번 시간에 조금 더 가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스택 메모리 그릴 때 제가 이런 식으로 PPT에 그리거나 아니면 제가 손으로 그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칸은 한 바이트를 의미를 하는데, 원래는 그랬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좀 뭐 이렇게 한 칸이 무조건 한 바이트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사실 그렇진 않고요. 제가 변수 시간에 얘기를 했던 것처럼 얘가 integer를 담고 있는 칸이다 라고 하면은 사실 실제로는 여기에 4바이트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 4바이트에 걸쳐서 50이라는 데이터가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다면 사실 각 칸에 주소가 따로따로 있지만은 우리가 그 첫 번째 주소를 여기 이렇게 오른쪽에 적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x라는 integer가 여기 이렇게 10이라고 제가 써놨으면 사실은 여기에 4칸이 있는 거고요. 그 첫 번째 칸의 주소가 예를 들어서 1000이라고 하면은 이 두 번째 변수 y가 담겨 있는 요 4개의 칸 중에 첫 번째 칸이 얘가 4칸이기 때문에 4칸이 줄어들어서 1000 마이너스 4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요 그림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제가 변수에서 설명한 내용을 다시 한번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뭐 스택과 힙 메모리에 대한 거 제가 뭐 인터넷에서 찾은 스택과 메모리의 비교에 대한 스크린샷도 집어넣어 놨고요. 고급 표시해 놓긴 했는데 나머지는 제가 다 말씀드린 부분이고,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 안 드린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대부분 설명드린 것 같네요. 뭐 몇 가지 이제 제가 조금 고급 내용 설명 안 드린 내용도 있을 텐데 궁금하시면 질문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이거는 그냥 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자, 그럼 포인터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될 거는, 자, 제가 그냥 포인터라고 하거나 포인터 변수라고 하거나 두 용어를 그냥 혼용해서 사용을 할게요. 제가 그냥 포인터라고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은 포인터 변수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포인터 변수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얘기는 뭐다? 포인터도 변수라는 거예요. 자, 변수라는 거 뭐죠? 메모리에 값이 저장이 되고 우리가 뭐 상수가 아니라면 그 안에 있는 값들을 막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용한 변수들, 일반적인 기본 타입의 변수들하고 포인터 변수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이 네모 칸에 들어가는 것들이 어떤 데이터냐, 값이냐, 아니면은 어떤 주소냐 하는 겁니다. 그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자, 지금까지는 이런 10, integer a에다가 10을 저장을 한다. 그러면 그 10이라는 데이터가 메모리에 들어가 있었죠. 그런데 포인터 변수는 뭐냐면은 이 메모리에 저장해 두는 값이 주소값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주소는 당연히 우리가 이 그림을 그릴 때 옆에 썼던 요 바이트, 메모리 바이트의 주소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메모리 바이트의 주소, 용어가 좀 틀렸고요. 메모리의 주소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주소 자체를 메모리에다가 다시 저장을 해서 얘를 우리가 변수로 사용하는, 그거를 우리가 포인터 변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딱 그 차이입니다. 포인터라는 게 뭐냐? 변수에, 아니죠. 주소를 저장을 하는 변수다. 이렇게 일단 머릿속에 딱 박아 두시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포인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리키는 주소에 저장된 데이터의 타입을 알아야 된다고 써 있는데, 요거는 뒤에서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들으시면은 차차 왜 이 타입이 정해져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좋아요. 일단 포인터라는 거는 주소를 저장을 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포인터를 왜 쓰냐 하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요 장에서는 주요하게 이야기를 할 게 힙 영역의 메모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일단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동적 할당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자, 지금까지 요 전장까지 보여드린 강의 자료에서는 이 큰 메모리 공간 중에 뭐 사실은 이제 코드 공간이나 여기도 사용하고 있긴 했지만 제가 항상 이 메모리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어요. 그쵸? 이번 장에서는 요 크게 그려진 요 힙 메모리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포인터가 필요하다라는 거 일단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배열 얘기를 하면서 범위 밖에 있는 애를 값을 바꿀 수 있다, 배열을 사용하면, 그 얘기를 했었잖아요. 포인터를 사용을 하면은 요것도 가능하고, 사실은 배열이라는 게 포인터와 크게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도 요 강의 자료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나머지 뭐 배열의 효율적인 사용이라든가 다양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시스템 프로그래밍이나 embedded 프로그래밍에서 여러분들이 메모리에 직접 접근하기 위해서 사용한다, 하기 위해서 꼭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이런 것들은 부가적으로 기억해 두면 되시고, 중요한 거는 요 두 가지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포인터에 대해 설명을 했고, 이제 실제로 포인터를 우리가 코드에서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정의, 포인터를 정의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존 변수 타입 뒤에 별을 붙여서 얘가 포인터 변수다 라는 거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별까지 붙여서 새로운 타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 일단 비주얼 스튜디오 여러분들 키셨죠? 강의 영상을 키기 전에 또는 키자마자 비주얼 스튜디오 무조건 키셔야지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변수를 만드는데 이렇게 쓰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제 그림이 떠오르세요? 스택 메모리 공간이 있고 박스가 하나 있고 거기에 10이라는 숫자가 저장돼 있고 그 박스에는 오른쪽에 주소가 <laughs> 붙어 있다. 이렇게 기억이 나셔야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A라는 이름의 변수를 만들었고 그 변수의 타입은 int, integer였어요. 왜 얘를 명시를 해줘야 됐냐면 우리가 메모리에 4개의 칸에다가 4개의 칸에 걸쳐서 데이터를 저장을 할 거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포인터 변수를 만들려면 포인터 변수는 타입이 뭐냐면 이렇게 기본 타입 뒤에다가 별을 붙여주시면은 이제 b라는 변수는 포인터 변수가 돼요. 자, 얘가 몇 칸을 차지하냐, 그거는 나중에 얘기를 할 거고요. 요렇게 이 포인터라는 거는 우리가 별을 붙여서 만든다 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포인터 이름, 포인터 변수 이름과 타입은 이렇게 기본 타입 뒤에 별을 붙여서 만든다, 이런 이야기고요. 이 두 번째 줄에 보시면은 이번에는 다른 포인터를 만들었는데 더블 뒤에다가 별을 붙여서 이 double ptr이라는 게 포인터다 라고 설명을 했고, 초기화를 뭘로 시켜줬냐면 null ptr, null ptr이라고 초기화를 시켜줬습니다. 제가 방금 그냥 이렇게 찍었죠. 이렇게 사실은 사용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강의 자료에 설명을 해놨는데, 우리가 저 변수를 초기화를 하지 않으면 쓰레기 값이 들어있는 상태라는 거, 포인터도 변수죠. 우리가 변수, 쓰레기 값이 들어있던 것처럼, 자, 여기다 이렇게 만들고 물론 여기서는 오류가 발생을 하겠지만 우리가 항상 디버깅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쵸. 오류가 난다고 해놓고 해버렸네요. 자, 여기 메인 함수 끝날 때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자, A에 이렇게 마이너스 8호 어쩌고 저쩌고 라는 게 쓰레기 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B도 뭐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초기화를 안 시켜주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쓰레기 값이 원래도 안 좋지만 포인터의 경우는 더 안 좋아요. 왜 더 안 좋은지는 좀 뒤쪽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쓰레기 값이 안 들어있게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C++에서는 이런 nullptr이라는 키워드를 사용을 해서 초기화를 시킨다는 거죠. A도 우리가 값을 나중에 쓰더라도 사실은 0 같은 값으로 초기화를 시켜주는 게 좋다 하는 것처럼 이 B라는 포인터 변수도 nullptr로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지 않도록 초기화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왜 포인터가 더 문제가 되는지는 뒤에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다음으로 변수의 주소값을 얻어오는 방법인데 사실 우리는 이미 봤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포인터 변수를 만들었어요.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지금은 아까 코드에서 b라고 만들었죠. 네, b라고 변수를 만들었으니까 박스가 하나 있을 거고 여기에 주소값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까 a와 같은 변수를 만들 때는 여기다가 값을 10을 집어넣을 수가 있었죠. 다른 주소를 써 놓을게요. 자, 이렇게 지금 이 박스 안에다가 우리가 어떤 값을 이제 집어넣어 줄 건데, 아까 포인터 정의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인터의 경우는 이 박스 안에 우리가 집어넣을 수 있는 값들이 이런 주소값들로 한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주소값을 우리가 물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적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적는 것은 의미가 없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주소값을 담으려면 주소값이라는 거는 어떤 이런 변수에 달려있는 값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수의 주소값을 얻어와서 이제 여기다가 집어 넣어야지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지 되냐? 자, 이 ampersand 메모리 레이아웃 하면서 우리가 이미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떤 변수 앞에 이 ampersand를 붙이게 되면은 변수의 주소값이 반환이 됩니다. 지금 이런 경우에 우리가 and a 하게 되면은 0x2000이라는 게 반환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우리가 b라는 포인터형 변수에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 이제 이 칸에 0x2000이라는 게 들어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려면 조건이 있죠. 피연산자라고 했는데 연산자, 피연산자 얘기 기억나세요? 그래서 지금 요 and라는 거에 피연산자가 a죠. 자, 이렇게 오른쪽에 오는 이 피연산자는 주소값이 있어야 반환을 할 수 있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를 써놓은 겁니다. 자, 코드 아주 간단하지만 귀찮으니까 저는 복사 <laughs> 붙여넣기를 할게요. 여러분들은 직접 타이핑을 해보십시오. 지금 이 페이지에 있는 코드거든요. 자, 이렇습니다. 아, 간만에 얘를 쓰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일곱 번째 줄 보시면 num이라는 변수를 정의를 하고 10으로 초기화를 시켰습니다. 자, 아홉 번째 줄 우리가 직접 실행해 보지 않아도 요게 10이라는 거를 출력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죠. 지금 배운 게 요거예요. 자, 저 num이라는 변수에 주소값을 얻어오고 싶으면 앞에 ampersand를 붙이면 된다는 겁니다. 요거를 출력을 해보면은 저 num이 저장된 주소값이 출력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피연산자는 주소값을 얻을 수 있을 종류여야 된다는 건 요런 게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10이라는 거는 변수가 아니잖아요. 즉, 메모리 안에 어떤 주소값을 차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메모리 바이트를 점유하고 있는 그런 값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소값을 얻어올 수가 없습니다. 컴파일 에러가 발생을 하죠. 그리고 여기 써 있다시피 expression이 lvalue여야 된다. 그렇죠? 얘는 lvalue가 아니고 rvalue거든요. lvalue, rvalue 얘기도 한번 했었는데 어차피 참조자 이야기하면서 한 번 더 드릴 거니까 자, 얘는 일단 안 된다. 그래서 얘는 주석 처리를 해두고 실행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당연히 value는 10이고 어드레스가 요거다 라고 이렇게 써 있죠. 이 얘기는 마우스로 그리기 좀 힘드니까 오른쪽에 잠깐 띄워놓고, 자, 이 얘기는 지금 우리가 num이라는, 얘는 지울게요. Num이라는 변수를 정의를 했는데 그러면은 스택 메모리 어딘가 4칸이 확보가 됐겠죠? 그리고 거기 4칸에 걸쳐서 10이라는 숫자를 저장을 해뒀고요. 이때에 이 첫 번째 칸의 주소가 우리가 출력을 해보니 0x0056fb10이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길게 쓰기 싫기 때문에 임의로 그림에서는 이렇게 자주 쓸 거예요. 그런데 사실 실제로는 이렇게 긴 주소가 할당이 되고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출력을 해본 겁니다. 자, 요 얘기가 요 그림을 이제 출력을 해본 거예요. 실제로 이 주소가 뭔가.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자, 요 ampersand를 변수 앞에 붙이면은 이 주소값을 얻어올 수 있다는 거가 요 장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할 내용입니다. 좋아요. 변수, 아니 포인터 변수 정의하는 방법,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변수의 주소값을 얻어오는 방법을 한번 봤습니다. 잠시만요. 이 페이지는 일단 넘어가고 제가 뒤에서 더 설명을 드릴게요. 아, 아니네요. <laughs> 설명 드려야겠네요. 자, 요번에는 다른 코드인데, 자, 보시면은 아까랑 비슷한 코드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p라는 포인터형 변수를 선언을 하면서 null ptr로 또는 어떤 값으로 초기화를 안 시켜놨거든요. 한번 얘들 출력을 해볼게요. 실행을 시켜보면은 아홉 번째, 아, 여기서도 마찬가지. 요게 이제 컴파일러 버전이 따라서 좀 다른 건데, 얘는 지금 p가 아무것, 그러니까 초기화가 안 돼 있잖아요. 그 얘기는 p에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 C++ Visual Studio 2017 버전에서 사용하는 컴파일러는 예전 버전에서는 이런 경우에도 그냥 그 쓰레기 값을 출력하도록 컴파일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버전이 올라가면서 아, 이런 상황을 막아야겠다 해가지고 그런 불안정한 경우, 쓰레기 값을 출력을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아예 컴파일 에러가 나도록 바뀌어서 지금 컴파일 에러가 나고 있는 거거든요. 얘를 한번 주석 처리를 한번 해보고 다시 컴파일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일단 문제가 발생을 안 했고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어드레스가 0098F870, 사이즈가 4, value가 0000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이 그림도 한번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아까 num은 일반 변수였지만 지금 우리가 만든 p라는 변수는, 자, 포인터죠. p예요. 자, 포인터 변수라고 했으니까 얘도 메모리에 어떤 바이트들을 차지하고 있을 거고, 걔의 주소가 제가 실제로 돌려놓은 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0098F870 이런 상황입니다. 자, 요런 상황이에요. 자, 여기에는 물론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은. 그런데 이 두 번째 줄에서 우리가 출력을 한 걸 볼게요. 자, p 앞에다가 and 표시를 했죠. 이 얘기는 뭐예요? P라는 변수의 주소값을 출력하라는 얘기죠. 얘가 출력된 거죠. 자, 이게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는 포인트라서 제가 짚어드린 건데, 자, 우리가 어떤 변수를 선언을 하면은 메모리 공간을 확보를 하고 거기다 값을 쓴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포인터라고 해서 다르지가 않다는 겁니다. 얘도 변수예요. 그냥 변수고 어떤 이 p라는 포인터 변수의 값이 저장되어 있는 메모리 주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포인터의 메모리를 또 출력을 해본 거죠. 이런 상황. 이 그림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올리시면 돼요. 일반 변수든 포인터 변수든 여기에 들어가는 값만 다르다 뿐이지 똑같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 이걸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우리가 아직 모르는 건 뭐죠? integer는 4칸을 차지한다는 거 변수 때 배웠는데 포인터는 몇 칸을 차지하냐고 보면은, 자, size of 연산자 제가 알려드렸었죠. 몇 칸을 차지하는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출력된 것을 보면은 4가 출력이 됐습니다. 즉 얘도 뭐예요? 제가 이렇게 그렸지만 사실은 여기 4칸이 확보가 됐다는 거죠. 이런 것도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4칸이 확보가 된 게 우리가 이 포인터를 앞에 integer를 써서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요 밑에 보시면은 int 뒤에 붙여서 포인터도 만들었고요. 더블 뒤에 별을 붙여서 포인터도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타이핑해서 size of 해가지고 p1, p2, p3 등등등 값을 출력을 해보면은 다 똑같이 4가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다? 포인터 변수는 항상 4바이트.
차지한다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포인터 변수에 주소를 출력을 해봤더니 이렇게 나왔죠. 자, 보시면은 요거 한 바이트, 둘, 셋, 네 바이트를 차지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주소값이. 그리고 뭐 이쯤 중단점 찍어 놓고 메모리 창에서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P의 주소를 한번 가볼까요? end P 하면 되는데, 뭐 사실 어느 주소든 상관이 없이. 자, 여기 우리가 계속 이 비주얼 스튜디오 메모리 창에서 봤던 요거를 보면은 여기 한 바이트, 두 바이트, 세 바이트, 네 바이트인 거 보이시죠? 자, 주소라는 게 방 번호라고 되어, 뭐 처음에 비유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방 번호가 말하자면 4바이트 자릿수로 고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방 번호는 4바이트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더블 값을 저장을 한다 치면은 얘가 8칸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요 칸의 주소는 4바이트, 요 칸의 주소도 4바이트, 다 주소를 저장을 할 땐 4바이트로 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인터는 항상 4바이트. 왜냐? 얘는 주소만 값을 저장을 하기 때문에 4바이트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size of를 찍어봐서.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포인터 변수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면은 아, 사실은 얘가 4칸이구나 하는 것도 알고 계셔야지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설명 안 드렸던 거, 아까 뭐 예제는 int star 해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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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다른 게 뭐냐, 똑같이 4바이트 주소만 저장을 할 거면 여기 타입을 왜 써주냐 하는 것은 해당 주소의 값에 접근할 때 몇 바이트 크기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영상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정리를 하고 끊었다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코드 한번 타이핑해서 실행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